이십팔 번 한 줄 요약하면 무슨 얘기야?
사진작가와 음악가로 구십사 년 인생을 살았던 골든
음, 내용 요약 일 번,
그는 천구백십이 년?
음,
맞아요? 그 다섯 년 전 만으로 태어났으며 이후 흑인 공동체 밖 생활에 익숙한 사람이었던 시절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의 일상생활을 기록했다.
이 번,
천구백사십구 년 흑인 최초 라이프
라이프라는 잡지.
어, 라이프라는 잡지에 사진기자가 되었다.
음, 삼 번.
음악 작곡도 여러 곡 남겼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그의 곡이 연주되기도 했다. 이천육 년 사망 때까지 영감을 주는 예술가였다.
하, 대단한 사람이죠. 수혜는 악기는 뭐 연주할 수 있어?
악기요?
음,
저 그거 할 줄 알아요. 그 우쿨렐레. 알아요? 아, 아시나? 아시나?
기타 같이 생긴 거 조그만 거?
오, 맞아.
아, 그러면 기타도, 치- 기타도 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배웠었어요. 아, 아니에요. 기타하고 완전 달라요.
아, 그래?
네.
헐. 어, 이 사람은 흑인들이 흑인 공동체를 벗어나서는 거의 생활하지 않던 시절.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전라도 사람들은 전라도에서만 생활하던 시절에 이런 얘기지.
네. 네.
근데 전라도 사람이 서울에서 생활했다고 하면, 오, 서울 사람이야? 뭐 이렇게 생길, 생각할 수 있잖아.
아,
그런 것처럼, 아니, 백인들 노는 사회에 왜 흑인이 들어왔지? 아, 그런 시절에,
네.
음,
너무 시간.
그런 시절. 아, 미국에, 미국에서 이 사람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흑인 최초의 신문기자, 잡지사의 기자가 됐다. 사진기자.
사진 기사. 아, 기사.
아, 그러면 천구백사십구 년이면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터질 텐데
기자. 와, 쩐다.
굉장히 근세잖아. 근데 그때 최초의 흑인 사진기자라는 얘기야. 어,
아, 흑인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미국도 인종차별이 굉장히 최근까지 역사적으로 볼 때는 사회 각 분야에서 적용이 됐었다.
아, 음.
그런 얘기지요.
근데 그때 카메라가 있었던 거네요.
아니, 카메라는 뭐 우리나라도 천구백 년대 초에도 있었어. 뭐 고종이라든가 이런 사람 사진 찍은 거 있잖아, 왜.
그래요?
그럼 옛날 경복궁 사진 찍은 것도 있고 다 그렇지. 조선시대 말기에 우리나라 그 서울 남대문 쪽에 찍은 사진 같은 것도 다 있어, 지금.
네.
자, 근데 이 사람은 음악을 작곡하기도 하고, 이 사람이 작곡한 게 오케스트라로 연주가 되기도 하고, 대단한 인생을 산 사람인 거지, 그렇죠?
네.
이렇게 살기 쉽지 않아요.
음,
그치? 자, 핵심 어휘 볼까요? Photographer,
사진작가, 저자, 영화감독, 기록하다,
author, film director, document, black community,
흑인 공동체, 친숙한,
familiar, eventually drop out of,
결국, 뭐뭐에서 탈락하다, 다양한, 영감을 불러,
various, inspire, migrant,
음, 아,
이주자, 이주자, farm worker,
음, 농장의,
공, 농장의 노동자들이지, 그치?
음,
농장 노동자,
선생님, 이거 뭐죠? 이거 십오 번?
이민, 이주자, 이주자, Staff photographer,
사진기자,
어, 사진 기자로서의 직원이 직원.
직원이요?
스태프가 직원이야. Perform은 오케이.
공연하다.
아, 문법을 살펴보면 few people 해가지고 여기 outside부터 어디까지 묶어야 돼? 커뮤니티까지 묶어야 되는 거지.
네.
동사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단어가 명사잖아. 아, 단수잖아, 단수. 커뮤니티가.
네.
그래서 언뜻 보면 그냥 was라고 써주면 어? 앞에 커뮤니티가 단수니까 이렇게 할 텐데 전치사 나오면 마지막 명사까지 묶으라고 그러지.
그다음에,
그럼 outside black community, 흑인 공동체 밖에 이거 묶어주는 거고 few people, few가 들어갔으면 부정이지, 부정. 뭐뭐한 사람들이 없었다. 그러니까 people이 주어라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 주어를 써야 된다 이 말이고, 병렬 구조 이번에 보니까 여기 병렬 구조가 좀 중요한 이유는 앞에는 수동태가 나왔고 뒤에는 그냥 자동사가 나왔어요. 자동사는 수동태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형태를 무조건 똑같이 맞출 수가 없는 거지.
네,
그러니까 뒤에 것도 was grown up 이런 식으로 어, 수동태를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의 병렬에서는 각각의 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함께 쓰였잖아.
네,
Dropped out of 땡땡, 땡땡에서 탈락해가지고 어, 어디 어디에서 일했다 그런 말인데 전치사 각각 다른 전치사가 쓰였지.
네,
이것도 out of, out of 무조건 똑같은 전치사를 쓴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거지. 상황에 맞는 전치사들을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 전치사, 동사, 전치사를 썼다라고 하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지.
같은 전치사를 꼭 써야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이고요.
네.
삼 번 문장에서 보니까는 영감을 받았다 그랬어. 뭐에 의해서? 사진 에세이에 의해서. 사진 에세이는 뭐냐? 사진도 들어가 있는 어떤 책이지, 책.
음,
사진도 나와 있고 글도 쓰여 있는 그런 책. 근데 그 뒤에 문장을 보니까 he read about 땡땡 해가지고 땡땡에 관해서 그가 읽었다 그랬지. 근데 뭐를 읽었다가 안 나왔지.
네.
목적어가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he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거다 그 말이고, 두 번째도 보니까 performed a piano concerto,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했다 그랬는데 여기도 he 앞을 끊고 보니까 그가 썼다 그랬어요. 뭐를 썼다가 안 나왔잖아.
음,
목적 안 나왔잖아. 그래서 이것도 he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것으로 봐야 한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본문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오케이. Gordon Parks was a photographer, author, film director, and musician. 여러 가지 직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사진사입니다. 또 책의 저자입니다. 영화 감독입니다. 그리고 음악가입니다. 정말 다재다능한 사람이지.
네.
He documented the everyday lives of African Americans. 그가 기록했어요. 뭐를? Everyday lives는 일상생활이지. 누구의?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흑인들이지, 흑인들. 흑인들의 일상생활을 기록했습니다. At a time, 어떤 시기에, when 이하의 시기지. Outside black community, 흑인 공동체 바깥에서 were familiar with their lives, 그들의 삶에 거의 익숙한 사람이 없었던 시절에. 됐어요?
어, 네.
흑인들만 사는 그 공동체에 밖에 나가서 백인들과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그 시절. 다시 말해서 그 당시에 흑인들은 어떻게 살았나, 지들끼리.
음,
네, 그런 것들을 기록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아, Parks was born the youngest of fifteen children. 열다섯 명의 자녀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Was born과 그 뒤에 grew up 그리고 자라났어요. 어디에서? 그의 가족의 농장에서 자랐습니다. And 뒤에 grew up과 and 앞에 was born이 병렬로 쓰였다고 그랬습니다.
네.
After the death of his mother, 엄마가 죽은 이후에 그가 went to live with a sister in Minnesota, 미네소타에 있는 그의 누나와 함께 살기 위해서 글로 이사 갔어요. 팍스는 결국은 dropped out of school, 학교에서 중퇴했고요. 그리고 worked at various jobs, 다양한 직업에서 일을 했습니다. His interest in photography, 사진에 대한 그의 관심이 영감을 받은 것은 무엇에 의한 것이었다? Photo essay에 의한 것이었다. Photo essay 때문에 그가 사진에 관심을 갖게 됐다 이런 얘기고, 어떤 photo essay냐? 그가 농장 노동자, 이주 농장 노동자들에 대해서 읽었던 읽었던 photo essay에 대해서. 됐나요?
네.
여기 이주 농장 노동자는 예를 들어서 누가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도 어,
음,
어, 미국에 농장 노동자로 이주해 가서
누가요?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 그 사탕수수 농장에서 막 일하고 그랬지.
네. 네. 돈이 없어서요?
그렇지.
일할 자리가 없어서?
돈 벌려고 간 거지.
아, 정말요?
어, 근데 그때 그 영화도 나온 게 있어.
음,
어? 이주 농, 농장 노동자들의 그 애환을 그린 영화가 있어요. 그 이름 영화가 애니 깽인가 뭐 그런 이름인데 거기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 나와.
네.
그 농장의 대저택이지.
음,
농장 주인의 부인인 여자가 다 벗고 이 노- 노동자들 일하는 거 막 쳐다봐.
음.
막 막 흔들어.
변태 아니에요?
변태지. 그 저 사람들을 인간으로 안 보는 거야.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하지. 근데 그 장면을 또 그 남편도 같이 즐기고 나와서 보고 있는데 이상한 짓을 해. 그래서 그 노동자들이, 농, 농민들이 저것들 해도 너무한다. 그 나중에 낫 들고 쳐들어가. 어? 인간들이 아니라고 막.
그런 시절이 있었던 거지.
우와, 진짜 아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제 아마 여기 이 사람이 봤던 그 photo 에세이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외국에서 이민을 와가지고 이민 농장 노동자들이지.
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 그가 읽었던 어떤 사진 에세이에 영감을 받은 거지. After he moved to Chicago, 그가 시카고로 이사간 이후에는 팍스가 사진 찍기를 시작했어요. 가난한 어, 흑인 어, 미 흑인들에 대한 흑인 노동 미 아프리카계 흑인 노동자들에 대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음,
내용 이해됐죠?
음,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그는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되었습니다. 뭐, 뭐를 했던 To be a staff photographer for Life Magazine, 라이프 잡지사의 직원으로서의 사진사가 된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the first라고 하는 서수가 나와 있지. 서수가 나왔을 때 뒤에 나오는 준동사는 to부정사밖에 못 써요. To be, ing in being을 쓰지 못한다 그런 얘기야. 그는 또한 wrote music pieces in his life. 그의 생애에서 어, 여러 곡의 음악을 작곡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The Vienna Orchestra가 그가 작곡했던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했습니다. 팍스는 was an inspiring artist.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어 주는 예술가였어요. 그가 이천육 년 구십사 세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자, 여기 inspiring은 우리가 언뜻 보면은 어 감정 동사인데 이거 수식하는 대상이나 주어가 사람인데 왜 피피 안 쓰지?
그런가? 음, 아, 음.
이거 inspired 그러면 이 사람이 영감을 받은 거고 inspiring 그래야지 영감을 주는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감정동사라고 해서 무조건 되고 사람 피피 사물 ing 이러지 않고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요- 여기서의 inspiring이라는 단어다.
오호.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됐네. 한 번.
음, 학교 중퇴하고 다양한 일자리에서 일을 했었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음.